여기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이 에베소서 여기 가서 보니까 아주 그거를 잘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제 그대로 소개합니다. 과학자들은 출생 직후에 오리들에게 각인작용이 쉽게 적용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각인작용이라는 건 영어로 가서 보니까 imprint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동물들이 이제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을 자신과 연관을 시켜갖고 자신을 그것과 동일시하는 이런 현상을, 그거를 각인 현상, imprinting 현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죠. 이런 현상은 뭐 여러 동물에게 이제 발생하는데 오리에게서도 아주 쉽게 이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리는 알에서 갓 부화됐을 때 대개 처음 보는 대상이 자기 엄마니까, 그러니까 뭐 오리가 이렇게 태어나면 뭐 오리 품은 게 뭐 오리 엄마가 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리 엄마, 자기가 처음 보는 대상이 내 엄마일 거다, 이렇게 그게 이제 각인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길 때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딱 태어났는데 엄마보다 요 앞에 개가 있는 거예요. 개. 이렇게 개가 있으면 신기하게 이제 오리가 태어나면 개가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갓 태어난 오리 새끼는 그 개를 보고는 이 개가 내 어미라고 그렇게 각인이 된다는 거예요. 개가 내 어미다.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개를 졸졸 쫓아다니는 거예요. 개를. 내가 개의 딸이든 아들이든 하여튼 된 걸로 그렇게 착각을 하고 imprinting 현상이 이제 생겨가지고, 그래서 하루 종일 이 개하고 함께 이렇게 현관에서 지내다가 또 차가 집에 들어오면 이 개들이 어떻게 주인이 왔다고 막 펄쩍펄쩍 뛰고 가서 타이어도 물고 막 그러면은 오리도 가서 그런다는 거예요. 오리도 자기 엄마가 그러니까 이런 각인 현상이 이제 생겨서. 그런데 이런 현상이 생기면서도 변하지 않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 오리의 특징이 있잖아요. 오리는 꽥꽥 짖어대고 물에 가서, 그렇죠? 물을 즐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때로는 오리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땐 개처럼 행동하기도 하는 이런 일이, 오리가 태어났을 때 개가 그 앞에 있으면은 그게 각인이 돼갖고 그런 일이 이제 생긴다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비슷한 정체성의 혼란을 겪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 태어나고 그 안에서 성장해 왔기 때문에 이 세상의 방식을 익히며 살아왔어요. 오리처럼, 그렇죠. 우리가 지금 태어난 모든 이 태어난 세상이 이게 말 그대로 이방인들의 세상, 마귀에 속한 그런 세상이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살아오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이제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세상의 방식과 비슷한 그런 삶을 살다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삶이 이제 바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은 이제 바뀌게 되는데, 이게 오리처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오리처럼. 개처럼 살 때도 있고 오리처럼 살 때도 있고, 이게 각인이 된 게 이게 없어지질 않으니까. 그렇죠? 그리스도인들도 그와 동일한 이와 같은 그 혼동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더 이상 우리가 지난날의 우리가 아니잖아요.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물이다. 새로운 창조물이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옛날에 살아오던 그 세상, 그렇죠? 그 세상에 있는 그런 그 사람으로 여전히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모습에 맞게 행동하지 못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창조물이 됐으면 거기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맞게 행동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렇죠? 옳은 것을 믿고 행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무리 애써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우리의 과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데 그 안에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성경적 표현으로 얘기하면 우리 안에 새 사람과 옛사람이 둘이 지금 공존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 따르면 이 새 사람을 따라서 그냥 예수님대로 그렇게 그대로 살고 싶은데, 근데 뭐야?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비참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면에서 누가 나를 구출하겠느냐. 바울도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래서 우리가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가운데 갑자기 차 한 대가 우리 삶에 불쑥 끼어들고, 그럼 우리 현관 앞에서 개하고 놀고 있다가 개처럼, 오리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가서 꽥꽥 소리 지르고, 개가 뛰면 자기도 뛰고, 그렇죠? 타이어 긁으면 타이어 긁고, 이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냐, 이게 에베소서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 거다. 우리가 누구냐. 오리는 타이어를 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주인이 왔다 그래서 막 뛰어 오르고 껑충껑충 뛰고, 그건 개가 하는 거지 오리가 하는 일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진정한 오리라면, 호수에 가서 거기서 날개 퍼덕거리고 거기서 고기 잡아먹고 즐겁게 놀아야 되는데, 그 일이 실제로 대다수 그리스도인들에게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에베소서 1장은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지 깨닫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바울이 엄청난 스케일로, 우주 공간을 뛰어넘는 그런 스케일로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가 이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스케일로 우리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건 에베소서밖에 없어요. 바울의 여러 서신 가운데 이렇게 이런 깊고 높고 이런 엄청난 규모의 그런 스케일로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려주는 건 에베소서밖에 없어요. 예, 바울이 똑같은 거 어디 딴 데 기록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에베소서를 공부하게 되면 야, 진짜 우리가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실패한 아담 종족의 이제 일원으로 우리 가운데 죄의 짐을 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더욱 분명하게 그리고 일관되게 이제 들여다볼 수가 있다고 하면 우리가 죄의 짐을 지고 가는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라서 영적으로 충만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저도 더 그런 사람이 되길 원하고 제 아내도 마찬가지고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이왕이면 조금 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그런 그 분량에까지 다다르는 그런 삶을 살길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에베소서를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런 이유에서 성경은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지 알려주는데 그렇게 많은 이 장을 할애하고 있다. 그 할애하는 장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장이 에베소서 1장이에요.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려주는, 우리가 누구인가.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신분 혹은 정체성을 깨닫고 그것을 믿고 그대로 살기를 원해서 저와 여러분이 행동을 하면 정말 성경이 이야기하는 충만하고 복된 그런 삶을 살 수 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옥에 갇혀 있어요. 움직이지 못해요. 자기가 직접 목회했던 그 에베소 교회 성도들, 이들을 생각하면서 이 성도들이 혹시라도 자기들의 정체성을 이렇게 잊어버리고 그리고 오리인데 개처럼 뛰고 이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거 정체성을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1장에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너희가 어떤 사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어떤 사람이 됐다, 이거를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그 삶이 더욱더 정말 기쁜 그런 삶, 복된 삶이 이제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될 때 여기 1장 1절 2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화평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저와 여러분이 은혜와 화평이 넘치는 삶을 원하잖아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정체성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의 정체성이 무언가를 정확히 인식해야 은혜와 화평이 넘치는 그런 삶을 이제 살 수 있다. 이런 거 기억을 하면서 저와 함께 뭐 몇 번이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에베소서를 이렇게 충실하게 한번 공부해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